네, 이번 시간에는 어, 교과서 칠십팔 페이지 평균값 정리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될 겁니다. 어, 일단 평균값 정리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이제 그 수학 사적으로 이제 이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그 뒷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증명하는 과정에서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미분에 있어서 평균값 정리가 갖는 위치는 아주 높아요. 하지만 우리 이제 그 학교 내에서 어, 우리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평균값 정리가 사실은 그렇게 아주 많이 어, 중요하게 쓰이진 않아요. 어, 쓰이진 않는데 어, 그 뒷부분에 증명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제 이 내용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 나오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어, 먼저 이 평균값 정리라고 하는 것은 음, 이것을 배우기 전에 평균값 정리보다 더욱더 특수한 상황에 있는 정리가 있어요. 롤의 정리라고 하는 건데요. 어, 롤의 정리 한번 어, 선생님이랑 어, 적어보고 이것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롤의 정리 이렇게, 어, 롤의 정리 이렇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것은 롤이라고 하는 수학자입니다. 롤 이렇게 어, 롤 어, 이름이 롤이에요. 이렇게 어, 그래서 롤의 정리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에프에이랑 에프비랑 서로 같다 이거이면 에프프라임 씨는 영인 C가 열린 구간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앞에서 그 배운 게 있어요. 그쵸? 뭐였어요? 어, 최대 최소의 정리 이런 데서 이제 배웠었죠. 그쵸? 어. 자, 어쨌든 이게 그림으로 우리가 나타내면 어떤 의미를 나타내느냐?
X축, Y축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을 때 지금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죠. 이렇게 쭉 연속이죠. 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지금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얘가 이렇게 지금 다 모든, 어, 모든 그 식에서 이렇게 조금 스무스하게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다 미분 가능합니다. 자, 이럴 때 F'C인, 어, 그리고 여기 보면요. 여기 보면 에프에이랑 에프비랑 같아요. 그쵸? 어, 에프에이랑 에프비랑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떤 얘기냐면은 여기 F'C는 영, F'C는 영이 되는 C가 존재한다는 얘기인데 이게 뭔 얘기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는 이런 C가 이런 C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음? 얘를 씨원, 씨투라고 표현할 거예요. 자, F'C라고 하는 것은요, 보세요. 어, F'C라고 하는 것은 뭐야? 기울기죠. 그쵸? 접선의 기울기야. 그치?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다라는 것은 뭐예요? X축과 평행한. 응? 이렇게. X축과 평행한 거죠. 평행. 응? X축과 평행하게 하는 이런 C가 이렇게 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이렇게 존재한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그 실제로는 시험 문제에 많이 등장하지 않다가 어, 이번에 이제 그 고삼 학생들이 본 그 구월 모의평가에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나왔어요. 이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구하는 문제가 어, 등장했습니다. 음. 그래서 요 부분에서 조금씩 이제 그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어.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함수가 이렇게 있어. 이럴 때 여기가 이제 쭉 가서 함수값이 여기랑 여기랑 같아. 어? 그럼 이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X축과 평행하게 되는, 응? 접선의 기울기가 X축과 평행하게 되는 점이 하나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 양수, 양수다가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음, 접선의 기울기 음수, 음수.
양수이다가 음수가 되게 하는. 그쵸? 양수이다가 음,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근의 위치 정리랑 비슷하죠. 그러니까 사이값 정리랑 비슷하죠. 사이값 정리 뭐였어? 사이값 정리 찾아볼까요? 사이값 정리, 사이값 정리. 자, 사이값 정리 보세요. 여기 보면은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에프에이랑 에프비랑 같지 않다라고 하면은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이미지 K에 대해서 에프씨는 K인 이런 C가 존재한, 어, C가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죠. 이렇게. 응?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여기 보면 함수값이 양, 이제 여기 보면은 함수값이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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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이렇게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다시 함수값이 음수, 음수 되죠. 이 사이에, 이 사이에 뭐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 사이에 영이 되게 하는 게 존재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어, 이런 에프씨가 영인 이런 C가 존재한다라고 했던 것이 어, 예전에 사이값 정리에서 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예를 들어 보면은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닫힌 구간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에프엑스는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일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미분 가능합니다. 그쵸? 이게 이제 그 뭐 다항함수니까 미분 가능하죠. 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고요. 에프 일은 얼마가 돼요? 똑같이 이죠. 어. 이거이므로 어, 롤의 정리에 의해 f prime c는 영인 c가 열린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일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f prime x 이걸 미분해 보면 이엑스가 되죠. 그쵸? 어. 그러면은 어, f prime c는 이씨가 돼서 이게 영이 되니까 따라서 c는 뭐가 돼요? 영 이렇게 되는. 그래서 이런 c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음. 자, 그래서 칠십구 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그 롤의 정리를 증명해 보자 해서 이제 그 교과서에 롤의 정리 증명하는 과정이 나와 있어요. 어, 롤의 정리 증명하는 과정은 아까 전 선생님이 살짝 얘기했던 거랑 같습니다. 그 함, 그 함수의 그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이다가 음수로 바뀔 때 그때 영이 되게 하는 그런 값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증명을 하는데요. 어, 그렇게 해서 증명하는 건 사실 이제 그, 음, 어, 큰 의미가 없어서 이제 요거 우리가 얘가 이제 그 접선이 x축과 평행하다는 것을 꼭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용하는 문제들을 한번 풀어볼게요. 어, 예제 일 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닫힌 구간에서의 롤의 정리를 만족시킨 상수 c의 값을 구하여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닫힌 구간 일, 삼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며 에프 일은 에프 삼을 구해 계산해보면 뭐가 돼요? 에프 일도 에프 삼도 다 영이죠?
롤의 정리에 의해 f prime c는 영인 c가 열린 구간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자, 그래서 f prime, 어, 그 c 값을 구해보면 f prime x를 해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어, f prime c는 이 씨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겠죠. 어, 따라서 c는 뭐가 돼요? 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c가 이가 되는 이런 함수 c의 값을 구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 팔십 페이지에 보면 문제 일 번 있습니다. 이거 한번 해결해 보세요.
영 제외하니까.
자, 일 번 같이 볼게요.
음.
함수 에프엑스는, 자, 여기 선생님 아까 전에 했던 거를 그대로 고칠 거예요. 이제 몇 개만 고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는 닫힌 구간 어디에서?
영,
영, 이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영, 이에서 미분 가능하며, 에프 영은 뭐예요?
이,
이. 에프 이는요?
이,
음, 에프 이도 이죠. 이다. 롤의 정리에서 f prime c인 영이 어디에 존재해요? 열린 구간
영,
영, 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해서 f prime x를 구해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f prime c는 이 씨 마이너스 이가 영인 c를 찾아보면 c는 뭐가 된다? 일이 된다. 이렇게 하나 구할 수 있겠죠? 음. 할 수 있을까요? 음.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 한번 써봅시다, 다시. 어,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은 닫힌 구간 영, 삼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영, 삼에서 미분 가능하며 에프 영은 영이죠. 그리고 에프 삼은 에프 삼도 영이죠. 이거이다. 어, 롤의 정리에 의해 f prime c는 영인 c가 열린 구간 영, 삼에 존재한다. 그쵸? 어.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되고요. f prime c는 삼 씨의 제곱 마이너스 육 씨 해서 뭐가 되는 얘가 어, 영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삼 씨로 묶으면 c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돼서 따라서 c는 영 또는 c는 이 이렇게 되겠네. 그쵸? 어. 자, 근데 이것이 구간 영과 삼, 열린 구간 영과 삼 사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따라서 만족하는 어, 열린 구간 영, 삼에 존재하는 c는 이이다. 이렇게 요거가 되는 것이죠. 그쵸? 어, 두 개가 나왔는데 여기 하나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c는요, 사실 어, 매우 많은 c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제 함수의 그래프가 어? 예를 들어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어떤 구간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나와버렸다 그러면 이, 이 c가 엄청 많이 존재하는 거죠. 그쵸? 이런 경우에는. 그쵸? 어, 그러니까 음, 적어도 하나라는 얘기는 여러 개 존재한다는 거예요. 하나는 이, 무조건 이상, 하나 이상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